신당 창당 자체가 안 돼요. <laughs> 물과 기름이야. 왜냐하면 이준석 전 대표나 유승민 전 의원은 둘 다 자기 위에 사람을 두지 않아. 자기들이 제일 잘났어. 나만 사랑받고 나만 인정받아야 되고, 결정적인 건 죽어도 이긴 마음만 느끼지 진 마음 절대 안 느끼려고 그래. 누가 와도 이겨먹으려고 해요. 대통령한테도 안 져. 자기를 꺾을 수가 없어. 본인들은 그거를 자존심이라고 생각하는데 자존심이 아니라 열등감과 굴욕감, 진 마음이 되게 센 사람들이야. 살면서 형이나 누구 타인에게 엄청나게 졌다고 느끼는 굴욕감을 인정을 못해서 그 굴욕감 그거 안 느끼려고 계속 이기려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누가 위에 있을 건데? 이준석이 위에 둘 것 같습니까? 유승민 의원? 아이고 안 둬요. 유승민도 이준석이 그런 성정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둘이 섞이지를 못하고 합쳐질 수가 없는 거지, 그런 여론조사 따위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. 큰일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은 사람을 거느리고 누구에게도 굽힐 수 있고 누구를 굽히게 할 수도 있고 설득하고 추진해야 돼. 많은 사람이 같이 할 수 있어야 큰일을 하지 자기 혼자 큰일 할 수 없거든. 절대로. 그래서 큰일을 못하는 제목들이지.